단점은 보증금이 삼십삼만 원이라는 단점입니다. 이거 잘 기억하셔야 돼요. 만약에 누군가가 여기에 들어왔습니다. 시간이 지나서 돈을 안 주고 안 나가겠다고 버티게 된다면 나가세요 하면 나가야 되는데 안 그런 사람도 있다니까요. 네, 저희가 낙찰받았던 불광동 세 개 건물인데 명도하는 것도 같이 한번 찍었던 적이 있었을 거예요. 매매나 임대하기 전에 그 사이에 그냥 단기 임대라고 해서 삼삼엠투 같은 거로도 먼저 임대를 놓으려고 진행을 했었고, 실제 이제 저희 수강생분이 한 이 주 정도 임대를 놨었던 거예요. 저번에 유튜브 찍을 때도 말씀드렸지만 문제점이 있을 수 있다고 한번 말씀드렸잖아요. 낙찰도 잘 받고 다른 건 다 잘 하셨는데 잠깐 사이 단기 임대 했던 분이 이 주간은 연장하면서 계시다가 어 주말인데 지금 결제가 뭐가 안 돼서 조금만 미룰게요 라고 얘기했는데 그게 시간이 좀 지나다 보니까 벌써 또 일주일 정도가 돼버린 거예요. 그럼 사실은 일주일에 그 보증금과 관리비 하면 삼십만 원이 넘어가는데 그 보증금 삼십삼만 원이라는 건 사실 의미가 없어지는 거죠. 거기에다가 연락도 안 되고 악순환이 생기다 보니까 그런 부분을 오늘 좀 같이 좀 해결하는 걸 좀 도움 드리려고 현장에 나와 있는 거거든요. 네, 같이 한번 가서 또 한번 말씀 한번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아, 지금 오셨어요? 그 집으로?
아, 배달 온 거예요.
아니 배, 배달이었는데 이거 연락을 안 받고 열 수 있으면 열어주시면 되지.
서가 어디예요? 아, 근데 지금 그런 거예요?
시켰어 안 시키셨어요?
저 아니에요.
여기 집주인이고요. 이따 올라가면 되죠.
아, 여기는 집주인이
같이 올라가려고.
네.
세입자가 산다.
예.
예.
근데 전화는 안 받고 또 시키신 분이 계시네, 마침.
아니 계속 지금 두 번이나 했는데 이제 집 앞에만 갖다 놓으라고.
네.
그 전화번호 안 받으시죠?
근데 핸드폰이 안 되시면 이게 될 리가 없잖아요, 사실은. 네, 계신, 계신 거겠죠, 당연히. 참. 아, 계신, 계신가 본데? 예. 여기 집주인인데요. 연락이 안 되셔가지고 저희 같이 저번에 찾아왔거든요. 네, 어떻게 되시는 건가 싶어갖고.
아, 오늘 돈 부채드리기로 했는데 조금 이따가.
그건 알고 있는데 문제는 연락이 자꾸 안 되셨잖아요. 근데 이런 일이 계속 되면 좀 되게 곤란하고 해서 지금 한번 찾아뵈러 온 거고요. 도대체 어떻게 된 건가 정확한 내용을 좀 알고 싶어가지고.
잠깐 그 잃어버려가지고 다시 알려주시면 한 시간 이내에.
지금 전화기는 있으세요?
아니, 없어가지고 지금 나가려고 내일이나 모레쯤 찾을 예정이어가지고.
전화기를요?
네. 액정이 고장나가지고.
사정이 있어서 좀 늦게 입금하신다고 하셨던 거잖아요. 그래서 그것까지는 이해해 드리려고 했었던 건데 그 다음에 연락이 두절이 되시니까 저희 입장에서는 방법이 없잖아요. 그리고 혹시 또 무슨 일이 생기신 건가 아니야 걱정도 돼서 여기 보셨겠지만 뭐 무슨 일이 생기신 거 아니냐고 해서 저희도 포스트잇도 붙이고 왔잖아요. 편의를 봐드렸지만 이제 결과적으로 이렇게 아무 연결도 안 되고 답이 안 나오다 보니까 사실 저희 입장에서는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. 그리고 지금 삼삼엠투 통해서 저희가 진행했던 이유 중에 하나는 수수료는 양쪽 다 나가지만 혹시라도 뭔가 문제가 생겼을 때 저희가 서로 확인할 수 있어야 되는 부분이 되거든요. 그래서 그렇게 한 건데 곤란한 게 뭐냐면 문제가 생겼을 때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거예요. 정확하게 저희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한 번은 저희가 편의를 봐드리는 건 괜찮지만 편의가 사실 이게 당연한 게 돼버리면 안 되잖아요. 그리고 또 저희 입장에서 이렇게 연락이 안 되면 당황스러울 수밖에 없잖아요. 그러니까 앞으로 이런 일이 좀 생기지 않게 정확하게 해주셔야 되고, 오늘도 뭐 한 시간 있다 나오신다고 말씀을 하시지만 사실 저희는 지금 뭐 알 수 있는 방법이 아직은 없잖아요. 입금은 그럼 오늘 언제쯤까지 가능하신 거예요?
한 시간
한 시간 안에 하실 수 있는 거고.
서로 간의 약속이라는 게 되게 중요한 건데 어쨌든 본의 아니게 어기신 거잖아요. 어떤 상황이든 간에 이게 반복되면 안 되는 거니까 네 시까지는 저희가 기다릴게요. 근데 만약에 그렇게 되지 않으면 집을 좀 비워주셔야 될 것 같고요. 저희 입장에서는 두 시간 약속을 기다리고 또 한번 기다렸다 지금 연락 드렸는데 마침 또 배달은 왔는데 <laughs> 눌러도 답이 없으시니까
네, 안 돼가 안 돼요.
아, 안 돼요?
네.
아내가 안 눌러주나요?
아, 들리네? 소리 못 들었는데.
아, 그랬어요? 예, 예.
네, 방에서는 못 들었는데 저는 방에.
이런 일 다시 생기지 않게 좀 부탁 좀 드리고, 입금하시면서 곧바로 바뀐 번호나 이런 것들은 좀 소통 잘 될 수 있게, 안 그러면 죄송하지만 오늘 지나면 그냥 좀 퇴실해 주셔야 되고 할 수밖에 없 될 것 같습니다.
아, 그리고 그 핸드폰 번호가 그냥 아예 발신 자체가 안 되더라고요. 꺼져 있어요, 혹시? 꺼져 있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이게 액정 문제가 아닌 것 같은.
지금 안에 인터넷이 되지 않나요?
인터넷 다 돼요. 네. 제가 집에서 핸드폰
네, 그러면 컴퓨터나 노트북만 있으셔도 가능하시잖아요.
네, 없어가지고 티비만.
아, 그래요? 네. 뭐 그거는 뭐 그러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이거, 이거 가지고 들어가십시오. 이거 가지고 들어가셔야 되니까 들어가시고요. 아무튼 오늘 네 시까지만 저희도 기다리고 아니면 퇴실하셔야 되고 저희가 할 수밖에 없습니다.
그리고 삼삼엠투로도 계속 이제 소통을 해주세요. 이거 앞으로 연장하셔도 계좌로는 안 되시거든요.
그러니까 요번만 이렇게 해드리는 거 그냥 삼삼엠투 통해서 그냥 하시자는 얘기입니다. 하실 거면은요. 네, 알겠습니다. 좀 잘 좀 부탁드릴게요. 만약에 안 됐으면 경찰 부르려고 했잖아요. 뭐 무슨 일이 아닌가 해서 뭐 열어보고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다행히 배달하는 분을 만나고, 우리가 조금만 빨리 갔었으면 또 그냥 못 만날 수도 있잖아요. 안 들렸다 이래버리면. 근데 연락처도 안 되고. 그러니까 이런 일이 생길 수 있는 게 걱정해서 얼마 전에 스튜디오에서도 위험하다, 삼삼엠투 나중에 이럴 수 있다 했는데 그 모습이 얼마 전에 낙찰받고 얼마 되지도 않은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<laughs> 오늘 스케줄이 있던 것까지 변경해가면서 찾아와서 지금 한 거예요. 아직 백 퍼센트 안심하지 말고 오늘까지 입금되는 거 하고 내일까지 확인한 후에 정말 안 됐을 경우에는 끌지 말고 퇴실 빨리 시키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삼삼엠투가 단점은 보증금이 삼십삼만 원밖에 없다는 거예요. 일주일에 삼십만 원을 받는데 그 금액을 만약에 미리 안 받았다면 그럼 이건 배보다 배꼽이 더 큰. 다행히 배달 만나서 그분이 하셨다고 했고 갈까 말까 고민하는 사이에 문을 열어주셔서, 그죠? 사실 저희 때문에 여는 거 아닐 수도 있어요. 배달 왔다고 뭐, 뭐가 날라왔을 거가 사실은 원래 그렇잖아요. 안 그러면 저 그냥 열었을까요? 제 생각에는 뭔가 다른 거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드는 거예요. 물론 뭐 다른 사람한테 부탁한다고 하더라도 전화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. 약간 앞뒤가 안 맞는 모순된 말들이 지금 사실 조금씩 조금씩 있어요. 말은 그렇게 하지만 그럴듯하게 하지만 아닌 사람들도 생각보다 많다니까요. 아니길 바라지만 그럴 수도 있다는 생각을 고민해야 된다는 거예요. 여러분들도 좀 잘 아시고 정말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런 일이 생길 수 있어요. 유튜브에 촬영했던 그 말 그대로 삼삼엠투가 너무 인기가 있고 잘 되고 있지만 그걸 악용하는 사람이 나타날 수도 있고, 정말 원하지 않든 원하든 돈이 없는 분들은 삼십삼만 원으로 보증금과 한 일주일씩 들어간 후에 나 못 나가요, 나쁜 방법을 쓴다면 굉장히 힘들어질 수 있다는 거. 여러분 삼삼엠투 하시는 거 무조건 잘 된다고 생각하시면 안 될 것 같고요. 최소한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방법을 모른다면 삼삼엠투 안 하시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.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서 이 자리에 나온 거니까요. 여러분도 잘 생각해 보시고 꼭 좋은 판단 결과 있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